<laughs> 카미님한테 그 영상 받아달라고 부탁드리면서 프리미어 자격증이 이런 인연을 만들어주네요 했더니 그 자격증 안 믿는데? <laughs> 그 자격증 안 믿는데? 찹튜브? <laughs> 아, 이거 이거 카미님 썰 풀 테니까 유튜브 올릴래요? 우리 우리 처음 만난 거? 편집자와 고차비와 편집자 만난 썰 푼다 이거. <laughs> 아는 분들 알지만 모르는 분들은 모르는? 이게 때는 바야흐로 한 몇 달 됐죠? 몇 달 됐는데 제가 그때도 자격증을 따고 있었을 때요. 자격증 준비를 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때 이제 공부를 하면서 학교를 다니면서 겸사겸사 어 이런저런 자격증을 따고 있을 시절이었는데 프리미어 자격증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영상 편집 자체를 해본 적이 없다가 진짜 강의하고 책만 펼쳐놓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진짜 책으로 공부하는 거랑 실제로 실전을 하는 거랑 되게 다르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마저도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다른 공부를 연동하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서 프리미어 자격증에 대한 시간 투자 많이 못했을 때였어요. 그리고 그마저도 프리미어 자격증 별로 안 어렵대요 막 이래가지고 진짜 대충대충 공부를 하고 있었을 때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이제 공부는 또 해야 되고 방송도 해야 되니까 그래, 방송을 켜놓고 공부를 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방송을 켜가지고 공부를 했어요. 라디오처럼 그냥 화면에만 띄워놓고 프리미어 띄워놓고 옆에 이제 공부할 거 띄워놓고 이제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카미님이 저희, 그러니까 저희 편집자님이 방송에 계셨어요. 계셨는데 그때만 해도 카미님은 그냥 단순하게 뭔가 이게 부분 부분적인 편집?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저세상 라디오가 로켓을 타고 이렇게 날아가는 거라든지 아니면 제가 막 어그 어그 막 이렇게 하는 거를 걔한테 합성을 해가지고 멍멍 짖는 거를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진짜 단순히 잼잼 영상들만 만들던 분이었는데 영, 제가 이제 공부하는 모습을 본 거죠. <laughs> 근데 이분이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따러 간다는데 너무 못해. <laughs> 심지어 필기를 봤는데 너무 못하는 거야. <laughs> 너무 못하고 아는 게 별로 없는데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대. 그래서 이분이 이제 자료를 몇 개를 찾아주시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필기 시험을 붙고 실기 시험을 보러 갔는데 실기, 아니 실기 시험을 보러 가기 바로 전전날에 내가 문제지를 막 찾는데 계속 못 찾는 거야. 그래서 저분이 문제집을 찾아가지고 저에게 보내주셨어요. 보내주시면서 이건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하는데 그 문제집을 이렇게 예시가 이렇게 쭈르륵 있을 거 아니에요, 문제집에?
그거를 제가 보면서 하나하나를 해보는데 안 되는 게 자꾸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건 어떻게 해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대놓고 얘기는 안 하면서도 그런 거 있잖아. 흘겨, 흘려 보내듯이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어, 왜 안 되지? 아닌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아닌데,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어, 어떡하지? 이거 다 날아갈 것 같은데? 이러니까 이제 하나씩 알려주셨단 말이에요. 이게 점점 편집자님이 아드득 빠드득 아드득 빠드득이 되어가는 거야. 어, 점점 드극드극득 으드득 으드득 하는 게 어느 정도 올라가니까 이제 하나하나 캡처를 해가지고 알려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하면서 이제 공부를 마저 끝냈어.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시험을 딱 보고 왔는데 제가 붙었다고 했단 말이에요. 저 붙었단 말이에요, 한 번에. 그러니까 <laughs> 저분이 나는 그거 못 믿는다고, 나는 그 자격증, 나는, 나는 그거 차비님 거라고 안 믿는다고 막 그러셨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제 사건이 어쨌든 일단락이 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은 거예요. <laughs> 나는 프리미어 자격증도 땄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할 거다. 이러고서는 편집을 하겠다고 했더니 이제 편집자분이 그때도 이제 좀 으드득 으드득 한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편집을 또 방송을 키고 하기 시작했는데 자꾸 안 되는 거야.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 그 혼자 놀기 있잖아요. 뭐 뚜루루루룬 뚜뚜루두루둔 뚠 어? 하면서 이제 그림 그리면서 했던 거, 그거를 제가 스스로 편집을 하는데 자꾸 오디오가 싱크가 밀리는 거야. 그러면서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제가 원래 프리미어를 하지 않고 애프터 이펙트를 가지고 편집을 했었는데 프리미어 자체를 워낙 처음에 하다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그래서 되게 그냥 허술하게 했어요. 아무것도 못하고 정말 정말 이렇게 대강대강 하다가 그건 어쨌든 편집을 마쳤어. 편집을 마치고 다음 거를 하려고 했는데 시리야 하면서 하는 게 있어. 지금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이에요. 시리야 사랑해 이렇게 했을 때 시리가 반응하는 그런 거를 보는 거였는데 <laughs> 자막을 다는데 진짜 너무 너무 못 다는 거야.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너무 안, 너무 이상한 거야. 자막은 자막대로 이상하고 그 다음에 그 자막에다가 시리 이렇게 지지지직 지지지직 하는 거를 만들겠다고 거의 한 시간이 더 걸리는 거예요. 그 하나를 만드는데.
어, 그래가지고 카미님이 이제 옆에서 계속 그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좀 더 편해요. 이거 이렇게 하시면 좀 더 편해요. 이게 점점 이렇게 하시면 편해요 하면서 점점 아드득 하시는 거야. 이렇게 채팅창이 보여요. 분명히 저거는 표준어에 맞는 문장인데 왠지 표준어가 아닌 것 같은 문장인 거야. 그래서 이렇게 알려드리다가 내가 결국에는 아, 여러분 편집자를 구해볼까 했더니 그 편집자를 구해볼까요? 라고 하고서는 편집자분을 구하는 공고를 내자마자 바로 메일이 날라와서, 메일이 정확하게 어떻게 날라왔냐면, 음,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편집자분들의 아이디 그리고 편집자 신청을 하게 된 계기, 계기 그리고 그 뭐지? 계기 그리고 나이, 사용하시는 프로그램, 그리고 편집 가능한 시간, 그리고 예시 편집 이렇게 써서 보내주세요 라고 했는데 <laughs> 편집자 제목이 편집자 신청이긴 한데 점점이야. <laughs> 저게 제목이었어. 편집자 신청이긴 한데 점점점. 저게, <laughs> 저게 처음 이제 신청하신 제목이었고, 메일 제목이었고, 일 번은 뭐 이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이, 세 번째는 사용하시는 프로그램이었고, 네 번째는 그 사용, 그러니까 편집 가능하신 시간이에요. 주말 제외하고 평일엔 제법 널널하게 가능합니다. 오후 세네 시까지는 일에 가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엔 뭐든 가능합니다. 이러고 나서 여기까지는 괜찮아. 근데 오 번에 왜 편집을 신청하게 되셨어요? 동기가 없으시면 작성하지 않으셔도 돼요. 라고 했던 란이었는데 여기다가 십이월 구일자 방송 보다가 차비님의 편집 방송을 보다가 제 어금니가 무사하지 않을 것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laughs> 적어가지고 온 거야. <laughs> 이렇게 적어가지고 신청을 하신 거야, 진짜. 그리고 육 번 영상은 첨부했어요 해서 영상이 왔거든요. <laughs> 그렇게 해서 영상 편집이 왔어요. 왔는데 이때도 삼십 일을 뽑는다고, 삼십 일, 아니야, 그때는 이 주였나 일 주였나 그랬어. 이 주일 동안 이제 모집을 합니다라고 하고서 했는데 이분 도망가실까봐 그냥 이분을 먼저 사전, 사전, 사전 모집을 했어요. 이분을 먼저 사전 취직을 시켰어요. 그냥 이틀째 됐을 때, 삼 일인가쯤 됐을 때 저랑 일해요 해가지고 사전 예약을 하고 <laughs> 그 먼저 일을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새로 한 분을 뽑아야겠다라고 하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이제 한 분만 모집을 하게 됐었어요. 그 당시에는. 아, 두 분, 총 두 분이었는데 한 분은 좀 나중에 모집을 하고 이분을 제일 먼저 그냥 잡아갔죠. <laughs> 네. 잘 잡아갔죠. 잡아가고 추노 방지로 잡아갔는데 어찌 보면 되게 오래, 가장 오래 일을 하신 분이지만 제 방송도 되게 자주 와서 보, 봐주시고 애초에 더, 저에 대한 애정이 있으시고 <laughs> 그리고 편집을 제가 하는 방송을 많이 보시다 보니까 워낙에도 잼잼 영상 같은 걸 편집을 많이 하시던 분이다 보니까 편집점을 좀 잘 잡아주시더라고요. 나는 앞으로도 평생 같이 저랑 제가 방송 접을 때까지 같이 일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찡긋. <laughs> 애증 아니냐고. 아니거든요. 애정이거든요. 카미님 그렇죠? 제 방송이 제일 재밌죠? 아, 그렇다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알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아, 맞죠, 맞죠? 아, 그렇지. 그럼요, 그럼요. 아유, 믿고 있어요. 편집자분이랑, 편집자분인데 또 영상을 재밌게 만들어주셔가지고 팔아먹기 좋아요. 그리고 제가 딜을 많이 받을 때 살짝만 전환점을 얘기해드리면 딜이 쭉 절로 가요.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그 레식에서 방패 미리 하나 세워놓는 그런 것처럼 괜찮은 것 같아. 어, 되게 괜찮아요. 여기서 이제 일 주년 그거 딱 띄워주세요. 그 세야나 고 고고 그 유튜브에 오른쪽 그 상단에 이렇게 세, 이렇게 해줘. 세야나 그 증거자료 이렇게 해줘. 이렇게 다 점점 이렇게 확대되는 걸로 넣어주세요. <laughs> 와, 영상 편집할 거 많다. 와, 일할 맛 나겠다. 십 분 됐나요? <laughs> 십 분 됐나요? 저 많이 떠들지 않았나요? 아, 에바.